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대통령 탄신 구십팔 주년 기념식 및 축하 음악회를 시작합니다. 저희가 입구에서 오시는 대로 바로 접수를 적다 보니 순서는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합니다. 호남문화원장이며 한민족문화진흥원장이신 이현채 원장님 소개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행사의 모든 걸 총괄해 주신 우리 주식회사 가나기획의 김동희 대표님 소개합니다. 안남열 주식회사 사단법인 광주발전포럼 회장님 소개합니다. 윤승종 전 전남도 자치행정국장님 나오셨습니다. 김유미 전 광주시립발레단 예술감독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전 전교조 광주지부장님이신 정성홍 지부장님 소개합니다. 광주시민단체협의회 상임대표이시죠. 박재만 대표님 소개합니다. 강동완 전 조선대학교 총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주섭 경실련 사무처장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전 오월 민주여성회 회장 이윤정 회장님 소개합니다. 전남여고 총동창회 부회장님이신 이정숙 전 부회장님 소개합니다. 고맙습니다. 전 전남여고 총동창회 사무총장님이신 정금자 총장님 소개합니다. 우리 예술가 조각가 우리 김연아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광주광역시 서구의회 부의장이신 박영숙 부의장님 소개합니다. 임채만 무등예술단 단장님 대표님 소개합니다. 오늘 행사에서 몸으로 마음으로 모든 걸 함께해 주신 우리 광주광역시 가수협회 천병영 회장님 소개합니다.
네, 늦게 도착하신 내빈께서는 또 중간에 저희가 소개 올리도록
대통령 말씀 중에 성공한 삶이란 자기의 양심에 따라서 어, 성실하게 사는 것이다. 무엇을 이루는데 목표를 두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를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고 항상 양심에 따라서 국민과 민족을 보고 그리고 하늘의 뜻에 따라서 국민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바른 것이다. 항상 대통령께서 행동하는 양심 중에서 들려주셨던 말씀이 오늘 임인년 새해에 이 어려운 시기에 더 가슴에 다가왔습니다.
아, 예, 아, 더욱이 아, 이 뜻깊은 자리에서 함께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아, 아, 특히나 요즘 시대 대선을 앞두고 아, 김대중 대통령님과 같은 아, 지도력이 에, 몹시 에, 그리운 때입니다. 예. 에, 모두 함께 또 지혜를 모아서 아, 국민의 역량이 에, 또 발휘되리라 이렇게 믿고 기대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생에 있어 사업에 성공할 수 없으나 삶에 있어서는 성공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그것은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목표를 두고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살 것이냐. 그것이 바로 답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사회가 혼란스러운 것은 잘 아시다시피 비전과 목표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리더십의 부재라고.
대통령은 철저한 원칙적인 가치와 철학, 그리고 세계적 흐름을 잇고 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유, 민주주의, 인권, 평화를 놓치지 않는 소신, 이런 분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김대중 대통령이 아이티 산업을 육성해서 세계 최강의 아이티 강국을 만들었죠. 그 배경에는 그분이 감옥에서 엘빈 토플러의 제삼의 물결을 입고 아, 미래 사회는 이런 사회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미래 이제 정보통신 강국을 준비하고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아이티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합니다. 이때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계 변혁기에는 새로운 강자가 나타난다. 제일 차 산업혁명 때는 영국이 세계적 강자로 등장했고 제이 차 산업혁명 때는 미국과 독일이 세계적 강자가 되었다.
이제 제삼 차 산업혁명이 시대고 지식혁명이 된 시대에는 새로운 강자가 출현할 수 있고 우리가 바로 그런 강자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아이티 산업에 집중적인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 그분의 임기 말이 됐을 때 한국은 세계 최강의 아이티 강국이 되었습니다.
화순의 구춘공 군수께서 어, 마침 인연이 있으셔가지고 이천십팔 년에 이 이십 년 된 낡고 아주 그 굉장히 그 비도 세고요, 막 새들이 들어와 죽고 이런 공간을 대대적으로 개수를 하셔가지고 아, 이런 김대중 기념 공간이라는 어엿한, 예, 그야말로 예, 조금은 예, 아쉽지만 손색이 없는 예, 그런 공간으로 예, 지금 자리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탄신 구십팔 주년을 축하합니다. 박수 주셔야죠. 네. 이거 함께 불을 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셋. 고맙습니다. 네.
비를 맞으며 올라선 모습 달려하는 웬일이련가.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이렇게 눈물이 흘러요. 가슴이 타오르네요. 미치도록 보고 싶어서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항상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파도 쳐들어와도 당신은 매력덩어리 상큼한 미소 그의 향기에 가슴이 두근거리네. 슬플 때 위로가 되고 기쁠 때 함께 있는 나의 사랑, 내 사랑, 당신은 내 사랑. 당신 정말 너무 멋져, 정말 정말 멋져. 이 세상에 바라보는 영원한 내 사랑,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정말 정말 멋져 멋져. 저리 보아도 당신은 내 덩어리, 상냥한 미소 어여쁜 당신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가도 저리 보아도 당신은 내 덩어리, 상큼한 미소 그대 향기에 가슴이 두근거리네. 슬플 땐 위로가 되고 기쁠 땐 함께 웃는 나의 사랑 내 사랑 당신은 내 사랑. 당신 정말 너무 멋져, 정말 정말 멋져. 이 세상에 바람이 영원한 내 사랑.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정말 정말 멋져 멋져. 슬플 땐 위로가 되고 기쁠 땐 함께 웃는 나의 사랑 내 사랑 당신은 내 사랑. 당신 정말 너무 멋져, 정말 정말 멋져. 이 세상에 바람이 영원한 내 사랑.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정말 정말 멋져 멋져, 정말 정말 멋져 멋져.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